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고 아예 그냥 내려놓는 게 나아. 물의 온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시험을 그저 체감으로 느껴본 다음에.
이거 물 차갑나?
들어가, 들어가, 더 들어가야지. 100만이 쉽지 않아. 자, 들어가 이제.
자, 지금.
자, 배꼽! 이걸 견뎌내야 돼.
아니!
종아리의 차가움을 견뎌내야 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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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
가방 던져, 가방 던져.
아, 정말. 야! 야, 씨. 야! 야!